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 원장님하고 선생님 인터뷰하는 이유는 엄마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 것 같아서 왔어요. 뭐가 더 중요할까요?
네.
응, 다 중요하죠?
아이들 성장하면서 다 중요하죠. 네, 우리 선생님 생각 어떠세요?
저는 사회관계, 뭐 의사소통, 신체운동, 자연탐구, 예술 영역 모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우리 선생님 전인적인 발달 말씀하셨는데 <laughs> 저는 이제 그중에서 기본생활 습관, 사회성 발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사회성 발달. 그럼 사회성 발달이 어떤 걸까요?
사회성 발달이요?
<laughs>
네. 사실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laughs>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개인적인 생각 말하면 되는 거죠?
<laughs> 너무 혹 들어갔나? 지금 혹 들어갔어. 아, 뭐 어린이집에서 봤을 수도 있고 개인적인 뭐 교육적인 생각 얘기해 주시면 되죠.
네네. 네, 좋습니다. 저는 그 사회성 발달이 아이들 중에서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유난히 조금 발달된 아이들이 있고 조금 역량을 강화시켜야 되고 격려해 줘야 될 아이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그런 아이들이 좀 차이가 있던데 우리 현장에서 우리 선생님 좀 어떤 아이들이 조금 발달이 됐던가요?
차이를 확실히 보이는데 그런 친구들의 경우 보면 기관 생활을 확실히 빨리 시작을 했다거나 아니면 형제 자매가 있는 친구들이 조금 더 사회성 발달에 빠른 경향을 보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 원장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또 어린이집에 일찍 오다 보니까 눈칫밥을 먹어서 <laughs>
음. 원에서도 사회성 발달된 아이들이 보이나요?
아. 네, 보이죠.
어,
이렇게 반을 라운딩 하다 보면 아이들 좀 보이거든요.
음, 음,
네, 사회성이 발달됐다는 것은 첫 번째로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 그 자기 그 의사 표현을 정확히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음. 네.
자기 감정을 정확히 표현하는 아이들.
음,
그런 아이들이 사회성이 발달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런 아이들이 좀 있어요. 제가 보면.
네.
정확히 자기 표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친구들 보면 뭐 나는 이 친구가 좋아서 손을 잡고 싶어서 손을 잡는 건데 난 또 그 친구는 나는 그렇게 갑작스럽게 손을 잡는 게 싫어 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런 친구들 중에 보면 손을 뿌리치는 경우도 있기도 한데 자기 표현을 잘하는 친구의 경우에는 나 갑자기 이렇게 손 잡으니까 불편해 라고 자기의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원장님 생각은 또 있으신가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께서 잘 가르치신 것 같아요.
네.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손을 잡는다든가 부둥켜 안는다든가 뭐 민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자기 감정 표현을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한테 이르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선생님, 얘가 갑자기 저 불편하게 해요.
음.
뭐 저 뭐 손 잡았어요.
음.
제 거 뺏어갔어요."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근데 친구에게 잘 표현하는 아이들은 부모님의 영향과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잘 지도한 덕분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그런 아이들이 보이더라고요.
또 있나요? 한 가지뿐만은 아닐 것 같아요.
사회성 발달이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저는 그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음.
공감 능력이라는 것은 어릴 때부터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음.
나뿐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그 잘 이해하고 반응하는 힘을 보통 공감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그런 아이들도 6, 7세에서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어.
선생님 그런 아이들 있죠?
네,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 보면 이제 뭐 실수로라도 아니면은 이렇게 뛰다가 어쩌다 부딪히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들에 있어서 내가 실제로 아프니까 "어, 나 아파."
네.
이렇게 표현하고 "난 아픈데 넌 괜찮아?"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까지 공감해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주세요.
아, 사회성 발달이요?
네, 사회성 발달.
아, 사회성 발달은 또 그런 것 같아요. 아, 우리 선생님이 좀 전에 이렇게 예시를 들면서 힌트를 줬는데요.
네.
기관 생활을 오래 한 아이들이 사회성이 빠르다고 했는데 눈치 빠른 아이들 있잖아요.
네.
네. 그 사회 관계에서 보면 인지 능력이 그 좀 빠른 거거든요, 그 부분도.
음.
보면 이제 아이들이 분위기 파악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선생님이 화가 났는지, 친구의 기분이 어떤지 파악하면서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어떠한 그 대화를 할 때 그 대화에 공감에 맞는 대화들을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문제 해결을 할 때도 그 분위기와 문제에 맞추어서 대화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음.
그것이 바로 사회성 발달이 아닌가 싶어요.
어.
사회인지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상황 파악 능력, 눈치, 뭐 이런 것들.
그러면
네, 그렇죠. 우리 선생님, 눈치 빠른 애들 있나요?
있습니다. <laughs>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선생님이 화가 났다거나 아니면 위험한 상황이어서 아이들한테 지도가 필요한 경우에는 좀 아무래도 단호하게 이야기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막 장난을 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되게 6, 7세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관 생활도 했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눈치가 생겨서 자세를 고쳐 앉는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있고, 활동 중에 그림을 그리라고 했는데 낙서를 하다가 선생님이 낙서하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나는 낙서하지 않은 것처럼 좀 다른 비슷한 행동으로 바꾸어서 한다거나 그런 분위기를 파악하는 능력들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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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린이집의 아이들을 예시로 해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좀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정말 사회성 발달 중요하네요.
네. 결혼 생활 잘할 겁니다.
아, 정말 그게 가장 중요하지요.
<laughs> 네, 또 직장 생활도 이 아이들이 잘할 거고 초등학교에 가서도 또 생활을 잘할 겁니다.
어,
사회적 발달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거네요, 인생에서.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걸 알려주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